이렇게 xDrive 사오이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인 걸 인증하는 요 마크입니다. 출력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차와 가솔린의 합작이랄까? 오늘은 BMW X five 사오이 M 스포츠 차량 만나봤는데요. 불타는 전기차보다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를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짠! 바로 제 옆에 있는 이 어마무시한 차량인데요. 차량 크기가 정말 압도적이지 않나요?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BMW X five 사오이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최초로 등록된 이십일 년형 BMW X five 사오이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데요. 오만 삼천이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외장 컬러는 Sophisto Gray, 시트 컬러는요 브라운 컬러입니다. 보험 이력은 한 건 있는데요. 내차 피해 없습니다. 타차 가해 한 건 있는데요. 성능 점검표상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요. 차량 보증기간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오늘 영상 촬영 당일 판매가는요, 팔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유튜브 영상 보시고 이 차량 문의 주시면 내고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그럼 이 차량 자세하게 한번 만나볼까요? 비엠더블유에서 대표적인 SUV 차량이 X five 차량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예를 들면 X five 사십디, 삼십디, 사십 아이, 오십 아이, 사오이 등등 배기량과 차량, M 스포츠 럭셔리 등급으로 나뉘는 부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무난한 에스유브이와 고성능 버전 하이브리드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X five 시리즈 중에서도 플러그 하이브리드 차량인 비엠 스포츠 차량입니다. 여러분, 먼저 전면부부터 살펴볼게요. 전면부 보시면 비엠더블유의 상징이죠. 이 돼지코. 돼지코 크기가요, 정말 압도적으로 큽니다.
여러분, 전면부 딱 보시면은 어떤 게 느껴지시나요? 전면부는 일반 엑스 파이브 삼십 디, 사십 디랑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M스포츠 범퍼랑 큰 키, kidney 그릴과 레이저 라이트가 포함된 헤드램프 똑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자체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시동을 걸었을 때도 이렇게 앞쪽에 레이저 램프가 정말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차량 색깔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차량 색깔이 오묘해요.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 색상. 이 차량 색상이 가까이서 보면 약간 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요새는 그냥 블랙보다는 이렇게 색상이 그레이 색상에 펄이 들어가고 좀 어두운 색깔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 측면부 또한 굉장히 크기가 크고 예쁜데요. 측면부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이렇게 딱 옆에 보시면 이렇게 M마크가 있는데요. 고성능에 들어가는 M마크가 이 차량에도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기 하이브리드답게 문을 열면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플러그가 나와요. 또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차량 휠 같은 경우는 이게 M스포츠에 들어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M마크가 안쪽에도 새겨져 있고요. 이 브레이크 또한 M마크가 있습니다. 휠, M스포츠 휠 타이어, M스포츠 로고, M스포츠 캘리퍼 및 브레이크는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번에는 후면부 한번 살펴볼게요. 후면부 보면은 테일 램프가 먼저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엑스드라이브 사오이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또한 디퓨저에 보면 배기 라인이 예쁘게 잘 빠졌습니다. 이렇게 엑스드라이브 사오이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인 걸 인증하는 요 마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차량에 정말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차량의 트렁크를 열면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요거 캠핑하시는 분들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골프백 정말 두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보-, 버튼을 보면 제가 특이한 점이 있다고 했죠? 얘를 누르면 짐을 실을 때 정말 용이하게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뭐 놀러 가셔서 경치 좋은 곳 있으면 이렇게 트렁크에 앉아서 경치를 구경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잘만 하면 차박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넓어요.
너무 좋은데? 바다 앞에서 이렇게 트렁크 열고 여유를 즐기고 싶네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로봇처럼 들어가고 또 이 버튼이 있어요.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차체가 살짝 내려간대요. 무거운 거 들으셨을 때 높잖아요. 눌러주면 내려가니까 짐을 넣기 진짜 편하겠죠? 오, 어, 이게 내려가고 있어요. 진짜 똑똑한 차네. 너무 신기하다. 차량 문을 닫을 때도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되니까 진짜 편하죠? 패밀리카로 강력 추천합니다.
어, 안쪽에 시트 색깔이 굉장히 예쁩니다. 들어와 보세요. 진짜 패밀리카로 너무 좋은 게 뒷좌석 공간이 정말 넓어요. 넓기 때문에 너무 좋고 또 이런 옵션 있으면 너무 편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하는 옵션인데 컵홀더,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죽 시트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요. 고급스러워요. 차량 자체가 정말 고급스러워요. 편하게 뒷좌석도 옵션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우, 너무 좋구만. 와.
그리고 진짜 좋은 옵션이 또 있는데 여기 앞에 조수석 쪽 유에스비를 넣을 수 있어요. 핸드폰 충전기를 여기다가 달아놓으셨나 봐요. 이런 옵션 너무 너무 좋은데? 장난 아니다. 점점 발전하는 것 같아. 여러분, 이번엔 앞좌석에 앉아 있는데요. 우리 주의사님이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실 거예요. 주의사님, 이 차량에 대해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뭐 일반적인 엑스 파이브 모델이랑 뭐 실내에서 크게 달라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건 없고, 틀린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쁜 거, 이제 여기 크리스탈 기어봉이에요. 그래서 안에 X자라고 이렇게 딱 나와 있는 이 크리스탈 기어봉과 조그 셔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있는 이 버튼이 굉장히 중요한 에어 서스펜션 조절 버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누-, 올리고 내리고 하면은 서스펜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스포츠 모드 바꿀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전기 모드로 갈 수 있는 이제 버튼, 그리고 풀 오토 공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통풍 시트, 반 아날로그 반 현대적인 디자인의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요 내비나 이런 것도 다 이제 터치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스포츠 스티어링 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열선 핸들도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를 이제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블랙박스. 이 대시보드가 이제 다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앞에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디자인은 뭐 비엠더블유에서 많이 울거먹었다고는 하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다 터치로 되어 있는 이 현대적인 디자인보다 저는 아날로그랑 이렇게 섞여 있는 게 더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좋, 좋은 차량이에요.
엔진은 이천 씨씨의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이는 저 주황색 플러그가 인상적이죠. 저 부위가 전기 모터와 엔진을 연결해주는 커넥터입니다. 전기 모터는 차량 바닥에 깔려 있고 전기 모터가 돌아가면 엔진은 멈추고 오로지 전기 모터로 움직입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는 차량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차량이요, 출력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차와 가솔린의 합작이랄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된 이십일 년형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사오이 M 스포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오만 삼천이백 킬로미터로 주행한 차량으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외장 컬러는 소피스토 그레이에 시트 컬러는 브라, 브라운 컬러예요. 보험 이력은 한 건 있고요. 내차 피해는 없고 타차 가해 한 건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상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고요. 차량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영상 촬영 당일 판매가는 팔천삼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유튜브 영상 보고 왔다고 하시면 네고 많이 해드릴게요. 오늘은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 사오이 M 스포츠 차량 만나봤는데요. 오늘의 한 줄 평은 불타는 전기차보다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를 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에 있는 카카오톡 에이엠씨 모터스로 차량 문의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 엔카에 검색하셔서 문의 주셔도 돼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라고 꼭 말씀하셔야 네고 많이 해드릴게요. 저희 에이엠씨 모터스는요, 차량 뿐만 아니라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 차량 판매 원하시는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에이엠씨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퇴근. 안녕히 가세요.